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나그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애라스가 이번에 죠죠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규 가들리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조니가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5개의 새로운 유닛들과 새로운 진화, 그리고 rework가 됐다고 합니다. 이거 기대되는데요. 한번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울, 이제 소울 reroll 할 때 난이도가 낮아졌습니다. 막 엄청 5,000개씩 모아야 되고 그랬던 게 이번에는 이제 reroll에는 이거 하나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만드는 것도 간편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던전이 새로 추가가 되는데요. 던전은 여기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헌터X 헌터 유닛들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크루로, 키르아, 이렇게 바늘 암살자 등이 버프가 되었던 걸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자, 이런 식으로 소울 크래프트를 줍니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걸 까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필요한 것을 이렇게 얻으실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soul shard 얻으셨고요. 자, 한번 reroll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탈이 하나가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 포탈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애라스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바로 찾아왔는데요. 지금 도니가 업데이트되고 나서 애라스도 다시 4만 명대로 돌입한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저는 진짜 망하는 줄 알았잖아. 에어처 마냥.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